퓨처클럽은 다른 곳에서 하는 것보다 좀 더 재밌을 수 있는 것, 좀 더 멋있게 보일 수 있는 것, 그게 퓨처클럽.
일단 퓨처클럽은 제가 틀 수 있는 음악을 틀 수 있어서 좋고요. 사람들이 일단 노래를 들으러 온 파티이기 때문에 더 준비를 많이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.
다른 베뉴에서는 해외 아티스트를 초청하기도 힘들 뿐더러 직접적으로 옆에서 보기도 힘들고 현장에서 듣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. 이 사람이 어떻게 한 시간의 분량을 어떻게 준비해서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런 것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
어, 다음 우리 할로윈 때 스페셜하게 진행하는 퓨처클럽에 부를 아티스트를 뽑아야 되는데 좀 너네들 의견을 줬으면 좋겠어. 너 요새 뭐 누구 거 제일 많이 듣냐?
요새 발라드 들어요.
아니요, 제가 요즘 해치거 들어요.
아, 서로.
전 기린 거 안 들어요.
<laughs> 요새 근데 퓨처클럽 하면은 퓨처하우스에 좀 포인트를 많이 주다 보니까
어, 사람들이 좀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의도한 건 그게 아니었어. 사실 장르적으로 국한 지어놓고 진행하는 게 아니라서 다프트 펑크가 돼도 되고 그냥 편하게 그냥 좀 의견을 줘봐.
네.
혹시 할로윈 이미지라고 하면 살짝 베이스나 덥처럼 좀 세게 가도 되지 않나 해서.
음. 음.
요즘은 계속 퓨처 아티스트들이 많이 오잖아요. 이어가려면 그냥 같은.
비싸지 않나요, 근데?
이거 돈 좀 빌려주라. <laughs> 이거 돈 좀 빌려주면 부를 수 있어.
그쵸, 그.
해치는?
저는 요즘에 이제 테크 하우스가 유행하잖아요.
그치.
네, 그래서
퓨처, 퓨처 클럽이랑 또 너무 잘 어울려요, 테크 하우스가.
아, 그래서 쇼맨십도 좋은.
그래서 아, 너무 좋은데 대중성이 없지 않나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을 조금 고려하긴 해야 될 거야. 부르고 싶다. 언젠가는, 언젠가는.
그럼 데드마우스는요?
아, 그래.
<laughs> 어, 좀 온라인 커뮤니티나 그런 데 좀 반응을 보면은 그러니까 퓨처라는 단어랑 좀 연관지어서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하고 보고 싶어 하더라고.
금지어를.
근데 할로윈이라는 스펙트럼을 넓혀서 좀 찾아봐도 좋을 것 같고. 야, 오늘 중국은 왜 안 왔어?
결막염.
결막염?
네.
저 어제까지 잘 놀고 있는 거 다 분명히 봤는데. 퓨처클럽 할 땐 뭐가 재밌니?
저는 무대 다 같이 올라가서 뛰고 놀고 하는 게 제일 재밌고 다른 클럽들에서는 퓨처 하우스나 그런 쪽의 노래를 많이 듣기 힘들더라고요.
음. 음. 안 나오지?
네.
제일 어떻게 보면 대중적인 음악인데 안 나와 우리나라에서.
그런 노래를 계속 들, 듣고 놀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일단 노래를 들으러 온다는 게 전제가 되니까 그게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. 관객들도 그냥 듣고 싶은 거 듣고.
디제이도 틀고 싶은 거 틀고.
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떻게 보면 파티라는 요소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건데 이거를 표현을 못한다는 현실 자체가 참 웃긴 것 같아요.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과 요소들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.
퓨처클럽 할로윈 파티 해외 아티스트 섭외해야 되는데
추려온 애들이야?
추려왔는데 솔직히 좀 약한 것 같고.
음. 아, 일단 <laughs>
얘는 어떠, 어떻게 생각해?
음악 존나 좋아. 음악 존나 좋은데 근데 쇼가 약할 것 같아.
저도요. 좋아요.
그러니까 좀 대중적으로 좀 접근하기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어서.
대중성으로는 네. 어, 아 요즘
아, 좋지. 근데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나도 옛날부터 되게 생각했었던 아티스트인데 쇼가 조금 잔잔바리가 아닐까라는 걱정이 있어.
예,
클럽 입장에서는 팔려야 되는 디제이를 섭외를 해야 되는데 이런 애들은 안 팔려. 아직은. 그러니까 얘, 근데 근데 근데
작업성이?
아직은
아직은 보류해.
아, 좋아. 지금 가장 이슈도 많이 되고 있고 지금 영하고 에너지 좋고
맞아요. 네.
얘 불러달라는 댓글을 많이 봤어요.
어
맞아요.
네, 저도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.
커뮤니티에서도 반응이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좋아.
맞아요, 맞아요.
오지 않았었나?
왔었어요.
왔었는데 페스티벌에 왔었는데 어쨌건 클럽은 아직 안, 안 왔기 때문에 얘를 일환으로 빼두자.
아,
좋아.
예, 좋지.
아, 좋지. 얘네 좋지.
패션위크 페스티벌이었나? 어디 거기 한번 왔었던 것 같아요.
어, 어.
어, 왔었어.
막 이디엠이랑 막 아티스트들이 여러 아티 여러 장르 아티스트들이 섞여 있어가지고 좀 막 그 호응이 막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얘도 분명히 그 공연에 만족을 못했었을 거야. 그리고 사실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.
네, 맞아.
그러니까 공연을 하고 싶다고.
어.
또 한국에 대한 되게 애정을 가지고 있고 디제이들도 되게 좋아하고 분명히 대중들한, 대중들도 좋아하는 디제이라서.
얘는 또 이제 고기 먹고 싶어서 오는 거야.
<laughs> 코리안 바베큐.
아, 대장 떴다, 대장. <laughs> 얼마야?
얘는 적어도 적어도.
장르에서 독보적이긴 하죠, 사실.
대장.
근데 진짜 이렇게 다섯 명 묶어서 한번 불러볼 만할 것 같은데.
와.
아니.
최종 목표는 이게 우리가 이제 페스티벌에 이제 만들어 나가야 돼 이제.
아 근데 저는 크로마는 해야 된다고 봐요.
어, 해야 돼.
그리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.
일단 얘네 얼마 하는지랑 여기 있네. 얘네들 다 스케줄 딱 알아봐봐. 가격 받아보고 돈, 돈 모자라면은 해치 차 팔고.
아니
걔나 얼마 있어 너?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정수영, 근데 아직 답장 안 왔어요?
음, 아 근데 저 중에서 된다는 애들이 이랑
스케줄 된대?
응, 된대요.
오, 걔네 된대요?
오호.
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